이 영화를 만든 김한민 감독은 지금 입구를 못 찾고 있다가 이제서 들어오는 저 머리 묶은 사람이 김한민 감독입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2024년도 첫 주말 무대 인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이른 시간이죠. 일요일 이른 시간에 저희 영화를 보기 위해서 극장을 이렇게 정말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어제로 400만을 돌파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저도 여러분이 부러운 게 저도 이 용화맥, 이 아이맥스 이 극장에서 꼭 노량을 다시 보고 싶은데 아직도 기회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 복이 올해 12월 31일까지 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소인이 역의 최덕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날씨는 춥고 기름 미끄럽고 눈도 많이 오고 이불 밖은 위험한 이런 일요일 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맥스를 찾으신 여러분, 여러분이 진정한 용자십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다 보시고 나가시면 딱 간식 시간인데 김밥, 떡볶이, 만두 드시면서 옆 테이블이 살짝 들릴 수 있도록 노량 재밌더라. 여러분과 한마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항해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영화 보시면 영화를 이제 보시잖아요. 네, 저도 저는 두 번 봤습니다. 여기 아이맥스에서, 네, 이제 아이맥스에서 보실 텐데 오늘 좋은 기운 받아가셔서 올해 정말 시작을 아주 좋은 기운으로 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외군입니다. 네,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 영화 시작 전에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만약에 영화 끝나고 봤으면 여러분들이 아마 돌을 던지지 않으실까. 팝콘 정도는 괜찮습니다. 네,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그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시죠? 네, 아유 다행이네요. 그 안에 네? 그래요. 아, 이 영화 보시고 네, 다시 큰 힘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안에 노량과 함께 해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외군입니다. 모리아스 역의 배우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주말에 쉬고 싶으실 텐데 또 추운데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더 감사드리는 건 저희 노량을 선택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뭐 노량을 뭐 한 번, 두 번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뭐 8번, 10번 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늘 즐겁게 보시고 좋으셨다면 주위에 널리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명나라 장수 진잠 역할을 맡은 정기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명나라 3인방이 오늘 다 왔습니다. 등자룡 장군님은 안 계시지만 제가 왼팔이에요, 왼팔. 네, 진린 장군님의 왼팔인데 오른팔이라고 하고 다녔어요, 그동안. 근데 진짜 오른팔이 오셨어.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왼팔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저희 영화 이렇게 날씨 추운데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올해는 하시고자 하는 일들 모두 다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명나라 장군 심리 역할을 맡은 유성주입니다. 이렇게 날씨도 춥고 눈도 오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노량에는 이 조선과 일본 말고 저희 명나라가 출전을 합니다. 저도 그 일반 극장에서 한번 보고 아이맥스에서 또 한 번을 봤는데 여러분들의 선택 아마 후회 없으실 겁니다. 정말 정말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영화 노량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명나라 진린역의 배우 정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새해 첫 일요일, 저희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노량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미있게 관람하시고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한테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세요. 네, 새해에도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는 아니고요. 감독 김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니까 오늘 개봉 3주차 무대 인사인데 개봉 처음 무대 인사 같습니다. 개봉 처음 무대 인사도 바로 이곳에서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변함없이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노량 죽음의 바다 보러 와주셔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늦게 들어온 이유도 너무 감격해서 눈물 좀 닦다가 제가 좀 진심으로 그랬습니다. 아무튼 영화 보시고 나면요 정말 후회하지 않을, 티켓값이 아깝지 않을 거라고 장담드립니다. 이 영화 3년 전만 해도 못 찍었어요. 근데 10년 만에 찍은 거거든요. 그러면서 명량과 한산용에 출연해서 얻은 여러 가지 노하우로 그거 다 여러분들 성원 덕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노량 죽음의 바다를 찍을 수 있게 됐는데 아무쪼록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그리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그 답례로 저희들이 이것 하나 드릴게요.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감독님, 저희 팜플렛 가이드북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과 사진 촬영 한번 빨리 할까 하는데요. 네.